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. 퀸 냄비로 만든 로즈 쿠키. 실온버터 팔십 그램, 크림치즈 이백오십 그램, 박력분 삼백 그램, 베이킹파우더 육 그램, 계란 한 개, 설탕 팔십 그램, 소금 약간 준비. 박력분과 베이킹파우더는 혼합해서 체질 이 회 해주세요. 볼에 실온버터와 크림치즈를 넣고 부드러워질 때까지 믹싱을 해주세요. 설탕과 소금을 넣고 믹싱을 해주세요. 계란을 넣고 계란이 분리가 되지 않을 때까지 믹싱을 해주세요. 체질한 가루를 넣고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섞어주세요. 반죽을 한 덩어리로 뭉쳐 비닐에 담아 냉장고에 넣고 삼십 분 동안 휴지해주세요. 반죽 휴지가 끝나면 작업대에 덧가루를 뿌리고 그 위에 반죽을 올려주세요. 덧가루는 강력분을 사용해주세요. 반죽을 영 점 사 센티미터 두께로 밀어 펴기를 하고 지름 십 센티미터짜리 쿠키 커터로 찍어내주세요. 밀어 펴기한 반죽 세 장을 겹쳐서 말아주세요. 반죽 가운데를 자르고 세워서 꽃잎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성형이 끝난 반죽은 머핀틀에 넣어주세요. 머핀틀 사이즈 칠 점 육 곱하기 사 점 오 센티미터 열 개 준비. 대팬에 머핀틀 다섯 개를 넣고 뚜껑을 덮은 후 수건을 덮어주세요. 인덕션 팬 요리 백칠십 도 이십오 분 설정해서 구워주세요. 굽기가 끝나면 틀을 제거하고 식힘망에 식혀주세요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